안녕하세요. 남서희티비 구독자 여러분, 유튜버 조일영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요, 별거 중 아내 마음 돌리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여자가 결혼을 하는 이유는 처음에 남자들이 자신에게 텐션이 높고 자신을 일 순위로 지켜주는 모습을 보면서 점점 마음이 커져서 그래, 이 사람이라면, 이 남자라면 내가 행복할 수 있겠다 라는 확신이 아니라 희망을 가지고 결혼을 하는데, 남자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공감 능력도 부족하고 여자의 이야기를 경청해주지 않고 자신의 이야기만 이해를 시키려고 하다 보니 사랑하지 못하는, 사랑받지 못하는 마음이 우울해지고 슬퍼지고 외로워지다 보니까 그 감정이 하나하나 계속 쌓이다 보니 결국 이렇게 별거를 하고 이혼까지 생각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내가 어떤 부분으로 힘들었는지 파악을 하고 그 부분에 대한 사과의 매듭을 짓고 아내가 떨어져 지내는 동안 다시 나를 그립게 만든다면 별거 중인 아내의 마음을 돌릴 수 있을 것입니다. 남서희티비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유튜버 조일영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간절하다면 일 퍼센트의 희망을 포기하지 마세요.